앉아서 이렇게 봐드리고 약간 그래야 되는데
아, 그래요? 저, 그러면.
그냥 말씀으로 이렇게 드리면 원래 보통 이런 유화를 할 때는 연필 같은 걸로 하면 어, 물감이랑 섞여서 지저분해질 때가 있어서 색연필 같은 걸로 하는데 이렇게 그리려고 하는 그림이 사실 이 캔버스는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크롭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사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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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그리시려고 하는 이 화면을 조금 이렇게 잘라서 설정해 주시고 여기, 네, 여기를 좀 자르는 거 괜찮으세요?
네. 아, 크기에 맞춰서요? 비율을. 아, 네네, 괜찮아요. 이렇게 접을까요?
어, 그것도 좋아요.
아, 이렇게 접고, 네. 이 정도 비율이면 되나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이 비례를 재는 게 형태를 할- 배울 때 되게 가장 주의할 부분인데 봤을 때 가장 큰 이 그림에서 제일 큰 애가 이 나비잖아요.
네. 아, 네. 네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꽃이고 이 두 개가 이 하단 쪽에 위치해 있고 얘네들의 비례 그림의 어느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걸 재보시면 되는데 보통 어, 이거 원래 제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음, 네. 네. 아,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일게. 네.
카메라를 혹시
어, 이렇게? 음.
제가 여기 나와 네, 네,
음. 어, 네. 잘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테이프를 붙여놓을까요, 여기다가?
어, 네, 계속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서 잠시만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일, 일에서 이렇게 약간 위로 올라가는 정도?
아, 음,
먼저 그냥 이 나비의 위치를 재보시면
네.
이런 요 정도에 남는 정도를 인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그대로 이렇게 그때의 비례를 생각하면서 옮기면 되거든요.
네.
요 정도 남은 느낌?
음,
그래서 그러면은 나비가 요 정도 위치에 있겠다 생각하시고 크게 크게 먼저
음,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하고 구체적인 거는 나중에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특히 이렇게 끝부분, 포인트들의 위치를 먼저 재보시고
음, 음,
대략적으로 위치를 보시고 얘네들을 나중에 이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 안 재고 하다가 지운 적 많아요.
네.
<laughs> 잘못 그려가지고.
음, 그쵸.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이 물체들의 외곽선의 끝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먼저 체크하시고 그것들을 이어준 다음에 그 후에 구체적인 형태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네. 음,
그리고 사실 이거를 하나하나 다 재서 처음부터 하기에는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직관적으로 얘네들의 위치를 보고 옮기시면 되는데 그 이후에 한 번 더 확인하실 때는 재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음, 네. 음, 네. 네.
특히 형태 보실 때는 이 사물들의 외곽선을 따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음, 네.
되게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요. 막 이, 이게 날개다 하고서 이 날개를 그려야겠다 생각하기보다 요, 이 공간이 갖고 있는 외곽선을 인식하면서 그리시면 좀 더 객관적으로 형태 자체가 인식돼서
네. 음, 아, 네. 음, 음. 공간을 보는 능력이 뛰어나야겠네요.
<laughs> 네, 그냥 외곽선 단위로 인식하면서 형태의 위치를 잡겠다 생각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대충 제가 지금 이렇게 해드린 게 전체적인 위치를 잡는 거였고, 이제는 조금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형태를 보면서 이 사이사이에 크게 잡아놨던 것들을 이어주면 되거든요.
음, 음, 네.
한번 해보시면 돼요.
네.
네.
이래서 하얀 거는 진짜 바로 칠해야 돼.